교과서에 충실한 교과 토의, 여디디야의 교충교토 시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육 과 전력을 다해 싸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연구 범위는 요한복음 십육 장 오 절에서 십오 절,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 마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창세기 삼십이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성경 본문을 꼭 펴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억절입니다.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골로새서 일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기억절 노래 들으시고 이어서 말씀 연구를 진행하겠습니다.
삼 기 육과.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골로새서 일 장 이십구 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골로새서 일 장 이십구 절.
칠월 삼십일일 일요일입니다. 제목은 진리의 영. 교과서 질문해 보시면 요한복음 십육 장 오 절에서 십오 절을 읽어보라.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진리의 영이라고 부르신다. 이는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하실 수 있음을 나타내는가. 간단합니다. 꼭 읽어보시고 답을 적어보세요. 네, 정답은 성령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옆에 있는 묵상 질문입니다. 우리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시련에 빠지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도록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뭘까요? 네, 정답은 회개하는 것입니다. 신학자들과 목회자들은 인간의 자유의지와 자유선택에 관한 신앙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런 신앙의 맹점이 있다는 것이 오늘 좀 함께 나눠볼 주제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의미의 자유의지와 자유선택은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께만 있지 않을까요? 우리의 자유의지, 자유선택은 하나님의 선택 안에 있어야만 합니다. 그렇죠? 창조주의 선택을 떠나서 우리는 선택할 수 없고 선택해서도 안 됩니다. 창조주의 의지를 떠나서 우리는 자유의지를 발휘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는 창조주께서 있게 하신 범위 밖으로 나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나가면 곧 죽으니까요. 자유의지, 자유선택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이미 당연히 그렇게 있어야 한다는 것을 전제로 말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렇게 당연히 있어야 한다는 무의식은 창조주께서 선택해 놓은 것 안에서 선택과 의지를 활용할 수밖에 없다는 잠재적인 의식을 가지고 있다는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에서 복과 저주, 생명과 사망을 두시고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십니다. 이 두 가지 제시하신 것을 벗어나는 선택이나 의지 행사를 할 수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복과 생명을 두신 것을 숙고하고 우리에게 주신 사고를 활용해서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지만 그것은 창조주께서 선택해 놓은 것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아주 제한된 선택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것도 성령께서 역사하심에 힘입어 하는 것일 뿐이죠. 이것이 우리의 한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 귀한 선택을 하심으로 구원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일요일 예르신의 권면입니다. 강제가 없는 구속사업. 구속사업에는 강제가 없다. 성령의 감화 아래서 누구를 섬길지를 선택할 자유가 주어져 있다. 사람이 그리스도에게 복종할 때 일어나는 변화 가운데 가장 높은 의미의 자유가 있다. 우리 스스로 사탄의 지배를 벗어날 힘이 없는 것은 사실이지만 우리가 죄에서 해방되기를 바라고 크게 그 필요를 느껴 자신보다 더 높은 힘을 구할 때 영혼의 힘에는 성령의 거룩한 힘이 불어넣어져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의지의 지배를 받는다. 시대소망 사백육십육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팔월 일일 월요일입니다. 제목은 하나님과 인간의 협력. 교과서 질문해 보시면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읽어보라. 비록 바울이 자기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관해 말하고 있지만 그 속에 인간의 노력 또한 포함되어 있음을 어떻게 보여주고 있는가? 우리 참조입니다. 신명기 사 장 사 절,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 말씀을 읽어보시고 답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정답은 바울 자신도 성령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옆에 있는 묵상 질문입니다. 참된 믿음에 대한 잘못된 이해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믿고 구하는 자의 삶에 꼭 필요한 자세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뭘까요? 네, 믿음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새 생명을 받아 그 생명이 활동하는 상태를 뜻합니다. 믿음은 신자 속에 생명의 동력을 일으키는 것이죠. 교과 저자가 말한 대로 바울은 성령께서 자기 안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 역사에 거역하지 않고 주시는 힘을 다하여 수고했다고 고백합니다. 이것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했습니다. 바울이 사는 것은 자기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그 삶이 자기의 삶이 되는 것이라고 했죠. 즉 예수님이 그의 활동의 동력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에는 환상의 골짜기에서 심히 마른 뼈들이 흩어져 있는 것을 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 뼈들을 향하여 예언하라고 명하셨고 에스겔은 순종하자 뼈들이 움직여서 제자리를 찾아 맞추어지고 살이 차고 가죽이 입혀져서 온전한 사람 모양이 되었다고 했어요. 그런데 움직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갔을 때 그들은 일어나서 움직였습니다. 그들이 사람 모양을 완전히 갖추었지만 동력이 들어가지 않으면 그냥 시체일 뿐이죠. 생명의 성령께서 우리들의 삶의 동력, 능력으로 오지 않으면 환상의 골짜기의 뼈들이 사람 모양을 다 이루어 그대로 있는 것과 다름이 없어요. 무슨 말입니까? 활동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힘을 다하여 수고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우리 자신이 노력해서 무언가를 이룬다고 믿습니다. 맞는 말인데 틀린 말입니다. 이런 경우가 가장 어렵고 스스로 속는 길입니다. 우리에게 동력이 되는 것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생명입니다. 이 생명이 날로 더 풍성하게 되는 경험이 바로 우리 모두의 경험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월요일 예언신의 권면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협력, 인간의 노력은 하나님의 능력이 없이는 아무 쓸모가 없고 인간의 애씀이 없이는 하나님의 수고가 많은 사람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하여서, 위하여서는 우리가 반드시 우리의 몫을 해야 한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로 뜻을 정하고 행하도록 하기 위하여 주신 것이지 결코 우리의 노력의 대역물로서 주신 것은 아니다. 선지자왕 사백팔십칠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팔월 이일 화요일입니다. 제목은 훈련된 의지. 교과 질문해 보시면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 대신 감정에 휘둘린 선택을 한 사람들의 예를 찾아보라. 그런 선택의 결과는 어떠했는가? 그러면 참조 성경절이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 사무엘하 십일 장 삼 절 사 절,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인데요. 읽어보시고 한번 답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태초의 여자는 감각에 의하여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결과는 남편을 유혹하는 도구가 되었죠. 다윗은 눈의 감각을 따라 밧세바를 범했고, 베드로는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유대인의 눈을 의식하고 외식, 가식적인 삶을 살았죠.
옆에 있는 두 번째 질문입니다. 밑에 있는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 읽어보라. 베드로는 무엇을 염려하고 있으며 그의 독자들이 실제로 어떻게 하기를 원하고 있는가? 짧은 구절이니까 읽어보십시오. 네, 마음을 다스려 근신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옆에 있는 묵상 질문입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십육 장 삼십이 절, 이십오 장 이십팔 절, 이십팔 장 이십육 절을 읽어보십시오. 이 말씀들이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기별은 무엇입니까? 다 읽어보시고 한번 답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정답은 사람은 자기의 마음을 지켜야만 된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감정대로 행하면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이성과 의지를 사용해서 감정을 통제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어, 영감이 그래도 이런 교훈들이 많이 있죠. 솔직히 말하면 사람들은 아는 대로 어떤 행하는 것보다 느끼는 대로 하는 것이 더 쉽습니다. 쉽게 말하면 뜨겁다고 느끼면 거기에는 절대 손을 대지 않습니다. 경험했으니까요. 성령의 아홉 가지 그 성질 중에, 아홉 가지 맛 중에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다 감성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지성에 관한 표현이 아니죠. 인간의 뇌 구조도 중추뇌가 감성뇌거든요. 뇌의 중심에 앉아 있는 것이죠. 전두엽이 지성을 주장하는 부위라고 말을 합니다. 즉 중앙에 자리 잡은 것이 감정이라는 것이죠. 사람은 감성 자체가 변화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치매를 앓게 되면 지성은, 즉 이성은 활동을 못합니다. 근데 그 사람도, 치매를 앓는 어르신들도 감성대로 행동하지 않습니까? 정신이 건전할 때는 이성으로 감정과 의지를 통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신이 나가면 이성은 쓸모없는 것이 됩니다. 그러므로 성품 변화라는 것은 감정이 변화되는 것이 아닐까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성령의 역사로 물론 이성도 지성도 바꿔야 되지만 감성이 바뀌어야 합니다. 지성이 마비되어도 감성 자체가 성령의 열매 성질이 나타나도 되었을 때 바로 성품이 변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쉽지 않는 이야기지만 그것이 진짜가 아닐까요? 그래서 우리는 더욱 굴복하고 우리의 감정이 잘 컨트롤 될 수 있도록 말씀 안에 굳게 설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화요일 예언의 신호 권면입니다. 감정을 이성과 신앙 아래 두라. 그대들의 생각까지도 하나님의 뜻에 복종시켜야 하고 그대들의 감정은 이성과 신앙의 지배 아래 놓여야 한다. 그대들의 상상력은 함부로 날뛰고 제지나 규율 아래서의 어떤 노력 없이 제 마음대로의 길을 가도록 허용되어서는 안 된다. 생각이 잘못되면 감정도 잘못될 것이다. 그리하여 생각과 감정이 합하여 도덕적 품성을 이룬다. 교회 증언 오 권 삼백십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팔월 삼일 수요일입니다. 제목은 단호한 선택. 교과서 질문해 보시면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여러분, 위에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자세히 좀 생각해 보십시오. 그 말씀이 과격하다고 생각합니까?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요? 한번 답을 적어 보세요. 네, 악한 것은 단호히 마치 팔을 자르고 눈을 빼는 것처럼 단호하게 물리치라는 교훈입니다. 밑에 있는 두 번째 질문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을 읽어보라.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어떤 중요한 점을 말씀하고 계시는가? 문자 그대로 행동하라는 말입니까? 뭐였죠? 네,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는 교훈입니다. 즉, 악한 것은 지체를 잘라내는 결단으로 물리치라는 것이죠. 그 정도로 단호하게 의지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그 싸움에서 승리하라는 것입니다. 옆에 있는 묵상 질문입니다. 우리 주변에 가득한 죄와의 싸움에서 단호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와 같은 상황에서 시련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답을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죄의 유혹과 악한 생각은 지체를 잘라내는 것과 같은 결단으로 끊어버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죄의 구덩이에 빠져서 헤어나오기 어려운 지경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런 자리에 떨어지지 않도록 시련을 허락해서 자기가 있는 자리를 알게 하신 겁니다. 우리에게 닥치는 시련은 하나님을 떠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성도들이 안전하고 평안하게 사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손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기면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던 손을 거두셔서 그들이 하나님의 품을 떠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죠. 우리가 사는 세상은 그 자체가 안전하고 평안한 세상이 아닙니다. 위험하고 고통이 있는 환경이죠. 사람이 이런 정도로 살아가는 것은 아직도 창조주 하나님께서 은혜의 손길로 보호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너무 거역하면 그 손길을, 손길을 조금씩 거두시죠. 환난과 고통이 조금씩 나타난다 하더라도 아마도 코로나십구 같은 세상이 그런 것이 생기도록 걸어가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내리는 재앙은 사람들 생각의 결과입니다. 예레미야 육 장 십구 절인데요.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법을 버렸음이니라. 우리 신자가 시험과 시련과 환난에 빠지는 것은 그들의 생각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고난받는 것이 유익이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으로 자기가 어떤 자리에 있게 되었는지 깨닫고 다시 하나님의 율례를 따라 사는 길에 돌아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수요일 예르신의 권면입니다. 죄와는 양보와 타협을 사절하라. 비록 자기를 부인하는 일이 오른쪽 눈을 빼어버린 것과 같고 몸에서 오른팔을 찍어버린 것과 같을지라도 그는 모든 죄악적인 행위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또한 모든 타락한 습관에서 해방되기 위하여 싸워나가도록 격려를 받아야 한다. 악의 습관이나 죄악적인 행위에 대하여 양보하거나 타협하는 일이 없어야 한다. 가로 뽑은 기별 일 권 삼백팔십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팔월 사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인내가 필요함.
교과 질문해 보시면 야곱의 하나님과 더불어 씨름한 이야기를 읽어보라. 삼십이 장입니다. 창세기. 이 이야기는 우리가 큰 낙담 중에서도 인내해야 함에 대해 어떻게 말해주고 있는가? 즉 질문에 답하기 전에 야곱이 처해 있던 전체적인 상황을 떠올려 보시고 한번 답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야곱은 부모 집을 떠날 때부터 이십 년 세월을 주님이 받아주심을 바라면서 고통의 세월을 인내로 견디었습니다. 이 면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 있었던 거죠. 옆에 있는 묵상 질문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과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을 읽어보십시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재림 성도들에게 인내가 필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데는 고통이 따를 수 있습니다. 그것을 인내하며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것이 필요하죠. 인내는 소망을 이루는 수단입니다. 바울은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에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라고 하여서 믿음, 소망, 사랑이 생활에 어떻게 나타나게 되는지를 설명했습니다. 믿음에는 역사, <clears throat> 곧 행함이 있고 사랑에는 봉사의 수고가 있으며 <clears throat> 소망에는 이루기까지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는 우리의 소망인 예수님의 재림을 맞을 때까지 이 세상 고통스러운 생활을 인내로 이겨야 합니다. 인내가 없이는 기다리는 지루함과 또 그 기간에 닥치는 환난을 이기지 못하고 중도에 포기하고 소망을 버리게 됩니다. 예수께서는, 예수께서 하신 약속은 비록 더디더라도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부터 있는 말씀인데요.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인내하는 기간에 빈둥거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일하고 사랑으로 봉사하며 생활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복스러운 소망이 현실이 될 때 헤아릴 수 없는 기쁨이 온 몸을 휩싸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경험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목요일 예언의 신의 권면입니다. 시험 중에 인내하며 고통을 극복하라. 시험이 그대들에게 닥쳐올 것이다. 이와 같이 주께서는 그대들의 성격에서 거친 것을 갈아 없애신다. 불평하지 말라. 불평은 시험을 더욱 어렵게 만든다. 즐겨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 인내하여 고통을 참으라. 부당한 취급을 받을지라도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간직하라. 청년에게 보내는 기별 구십칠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저는 제육 과 전력을 다해 싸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눴는데요. 여러분 연구 범위 성경 본문을 꼭 읽어주시고 기억절도 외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죄와 싸우되 전력을 다해서 승리하십시오. 성령의 음성에 즉각적으로 순종하시고 하나님과 협력하며 수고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감정 대신 말씀대로 의지에 복종하시고요. 성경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하십시오. 포기하지 말고 야곱처럼 끝까지 주님께 매달리고 인내하는, 그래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요, 칠과 불멸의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연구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성령님의 역사하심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내어놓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에서 가장 큰 기쁨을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인생에 거저 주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추구하는 품성 변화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에 힘입어 우리가 매일 성실히 주의 뜻을 행해야 함을 기억하며 실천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을 살다 보면 너무나 자주 감정에 치우쳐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지 않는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영적 분별력을 허락해 주셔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옳은 선택을 하게 해 주시옵소서. 때로 시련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얼마나 멀리 떨어졌는지 깨닫게 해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힘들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의 허물을 보여주실 때 단호하게 결심하고 돌아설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님을 붙들며 사는 믿음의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야곱의 경험이 우리의 경험이 되게 해주셔서 끝까지 하나님께 붙어있는 남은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